날 모르는 사람에게 편하게 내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을까? 지금부터 하이데어를 알려줄게. 하이데어는 언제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는 온라인 고민 상담소. 나를 계속 괴롭히는 생각이나 고민들. 혼자서 해결할 수 없고 머리는 더 복잡해지고 마음은 더 답답할 때 하이데어를 이용해봐. 여길 봐. 인터넷 주소창에 www.hidear.co.kr을 입력하고 검색해도 되고 기억이 안 나면 네이버에서 온라인 고민 상담소를 검색하면 돼. 고민을 남기면 4일 뒤에 마음 친구의 답변을 받아볼 수 있어.
마음 친구는 고민 상담사야. 고민을 같이 생각하고 엉켜있는 실타래처럼 정리되지 않은 고민을 함께 풀어가는 사람이지. 지금 고민을 말해볼래? 마음 친구랑 이야기하면 어두웠던 고민에 한 줄기 빛이 보이지 않을까? 어떤 고민이든 괜찮아. 지금 바로 생각나는 고민부터 이야기해봐. 앞으로 내 진로를 어떻게 정해야 할지, 친구한테 말 못했던 상처, 연애 문제 등까지 다 이야기할 수 있어. 어때? 참 간단하지? 하이데어, 지금을 같이 할 마음 친구가 있다는 걸 잊지 마.
이제 이 길이 제 길이 맞는지 잘하고 있는 건지 자신도 없고 잘 모르겠어요. 다른 시각으로 나를 바라보기 위한 길찾기의 시작. 지금 나 방향 찾기. 어떤 사람이 들으면 좋을까요? 나도 나를 모르겠어. 내 인생 경험을 돌아보며 나를 이해하는 시간을 갖고 싶은 청년. 과거의 직장 생활에 몸도 마음도 모두 소진되어 새로운 시작을 주저하고 있는 청년. 일상에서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얻어 무엇이든 시작하고 싶은 청년.
내 인생의 경험 혹은 일경험을 돌아보며 나만의 가치와 강점 찾기 연습을 시작하고 싶은 청년. 내 강점과 가치 발견을 위한 첫 번째 연습. 지금 나 방향 찾기.
자기이해 프로그램 지금 나 방향찾기 신청은 21년 서울시 청년활력박람회와 서울시 청년활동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 퐁퐁, 퐁퐁이에요. 정보 퐁퐁을 들어보셨나요? 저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제 소개를 할게요. 저는 청년을 위한 꿀 정보를 모아 정보를 퐁퐁퐁 보내드리는 퐁퐁이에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에서 정보퐁퐁 채널을 추가하시면 제가 누군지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정보퐁퐁을 추가하면 정보퐁퐁 메시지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청년 정보를 카드 뉴스와 함께 더 편하게 받아볼 수 있어요. 이제는 정보퐁퐁 채널만 확인하세요. 나를 위한 꿀정보, 정보퐁퐁으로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에 접속해주세요. 그리고 정보퐁퐁을 검색해서 채널을 추가해주세요. 매월 첫째 주, 셋째 주 목요일엔 정보퐁퐁. 지금 채널 추가. 목요일에 만나요.
3월 30일부터 4월 12일 오리엔테이션 기간 중 정보퐁퐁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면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우린 온팍에서 놀아.
응? 이런 게 있네. 근데 이거 내가 신청할 수 있는 건가?
서울청년센터 오랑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가까이 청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랑에 오면 청년 지원 매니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어려움을 만난다면 사소한 고민이라도 청년 지원 매니저를 찾아 나눠주세요. 청년 지원 매니저는 여러분을 지지하고 지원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정보나 궁금한 점을 청년 지원 매니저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청년 지원 매니저와의 대화를 통해 여러분의 상황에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랑에 직접 방문하거나 문자, 카카오톡을 통해 소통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오랑 안에서 또래 청년들과 함께 다양한 주제의 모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임을 운영하는 또래 청년의 주도로 모두가 안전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지역 정보나 서울청년센터 오랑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동네 정보 풍풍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청년 지원 매니저가 큐레이션한 정보를 문자나 카카오 채널을 통해 주기적으로 받아보세요. 청년 지원 매니저와 다양한 주제 모임, 동네 정보 풍풍까지 서울청년센터 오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가벼운 발걸음 오랑으로 오세요. 청년의 지금을 같이, 청년이 존중받는 사회, 서울시 청년활동지원센터가 응원합니다.
어, 안녕? 나는 20년 청년수당 참여자 최준 아니고 박온. 아, 맞다. 이번에 청년수당 신청했다고? 잘했네. 잘했어. 이번에 온팍이라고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 귀여워. 내가 얘기해 줄 거야. 온박은 온라인 박람회의 줄임말이에요. 청년들에게 놀이터, 쉼과 같은 공간? 저도 철이 없었죠. 제가 온팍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 다음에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온팍에서 만나기로 약속?
너랑 온팍에 같이 가볼래. 청년들을 위한.
서울시 청년수당 예비 선정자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좌를 만드는 것과 카드를 발급받는 것입니다. 청년수당은 서울시에서 청년수당 전용 계좌를 통해서만 지급합니다. 그래서 청년수당용 통장 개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존에 거래하던 신한은행 통장이 있더라도 새롭게 통장을 만들어야 하고 청년수당 전용 체크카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계좌는 모바일로 개설하면 됩니다. 신한은행 앱에서 신한청년드림통장을 가입하고 서울시 청년수당 S20 체크카드 발급을 신청하면 됩니다. 신용유의자이거나 다른 이유로 인해 본인 이름으로 계좌를 만들 수 없을 때에는 대리인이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서울시로 대리인 계좌 개설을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관련 내용은 청년포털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수당 지급액은 소득으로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국세청 소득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사업 참여 종료 후에도 청년수당 체크카드는 계속 사용할 수 있지만 연말정산 소득공제는 받을 수 없습니다. 사용 금액에 대한 연말정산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사업 종료 후 청년수당 체크카드를 해지하고 일반 카드 개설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약정 체결입니다. 약정 체결은 서울시와 참여자 간의 서로의 약속입니다. 약정 체결을 통해 사업 참여 중 본인의 권리 및 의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청년포털에 로그인 후 약정 체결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온라인 오리엔테이션 참석입니다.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사업의 취지를 이해하고 청년수당 사용법, 활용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교육은 유튜브에서 서울시 청년활동지원센터를 검색 후 채널에 접속하여 시청하거나 서울시 청년포털 마이페이지에서 링크를 통해 접속하여 시청하시면 됩니다. 구글 계정 로그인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온라인 오리엔테이션은 3월 30일부터 4월 12일까지 14일간 진행됩니다. 반드시 기간 내 온라인 오리엔테이션 교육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진로정서 자가체크입니다. 청년특화 진로정서 자가체크 안녕 잘 지내는 진로 영역과 정서 영역에서 자신의 강점과 어려움을 파악할 수 있는 청년에게 특화된 자가체크입니다. 예비 선정자의 진로, 정서 상태에 따른 서울시 청년활동지원센터 지원 프로그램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가체크는 청년들의 경향성 파악을 위한 마음건강 지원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진행됩니다.
나랑 온팍에 같이 가볼래? 너랑 온팍에.
첫 번째, 지급 안내입니다. 2021년 청년수당은 4월 23일 첫 지급이 됩니다. 매월 25일에 지급되며 25일이 주말인 경우 전일 평일에 지급됩니다. 2021년 청년수당은 2021년 9월까지 총 6회 지급됩니다. 4월 지급일부터 다음 달 지급일 전까지가 활동기간으로 청년수당 총 참여기간은 4월 23일부터 10월 24일까지입니다. 청년수당 선지급 후 활동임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로 인하여 정부사업 지원 시에 중복사업 기간으로 체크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용처 안내입니다. 청년수당은 교육비, 공간 대여비 등 구직활동 비용부터 식비, 통신비, 교통비 및 학자금 대출 원금, 이자 납입, 건강보험료 납입 등 다양한 활동을 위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일반 대출 원금, 이자 납입은 불가능합니다. 매월 지급되는 청년수당을 기간 내에 사용하지 못한 경우 활동 계획, 사유에 따라 일부 이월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현금 사용 안내입니다. 청년수당은 카드 사용이 원칙입니다. 다만 월세 지급, 중고서적 구매, 보험료 납부, 학비 이자 납부 등 상황에 따라 현금 사용이 가능합니다. 계좌이체는 1회 한도로 30만 원으로 월세 납부 등의 사유로 30만 원 이상의 금액을 이체해야 할 경우 분할하여 이체해야 합니다. 현금 사용 후에는 사용 총액, 사용처에 대한 증빙 자료를 반드시 보관하고 있다가 이후 자기활동 기록서에 현금 사용 내역을 기록하고 추후 모니터링 시 증빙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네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청년수당 체크카드는 클린카드 기능이 있어 사업 취지에 맞지 않는 특급 호텔, 총포류 판매업, 카지노, 상품권 판매, 귀금속, 안마시술소, 주점 등에서는 결제 불가합니다. 또한 청년수당은 개인 재산 축적을 위해 사용할 수 없으며 해외 결제도 불가합니다. 청년수당 계좌에 있는 금액을 개인 계좌로 이체하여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고용노동부의 내일배움 카드를 사용하고 이로 인하여 훈련금, 교통비, 식비를 환급받게 되면 국가 중복사업으로 체크되어 지급이 중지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자격 상실 신고 안내입니다. 서울시에서 블록체인을 통해 중간 자격 여부를 매월 1회 이상 체크하여 지급 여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자격 상실 상황 발생 시 자발적으로 마이페이지에서 자격 상실 신고를 진행해야 합니다. 자격 조건이 사실과 다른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격 상실 신고 조건 및 대상자는 서울시 외 거주지 이전, 취창업, 입대, 진학 등 청년수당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 경우와 주 26시간, 3개월 초과 근로자로 청년수당 지급기간 중 고용보험에 가입된 취업자입니다. 단, 고용보험에 가입된 취업자 중 주 26시간 이하 또는 3개월 이하의 단기 근로자로 취업한 경우는 근로시간, 근로기간 등 확인이 가능한 서류 및 근로계약서를 자기활동 기록서 제출기간에 등록하여 지급 중지를 방지해야 합니다. 자격상실 신고는 온라인에서 상시 운영하고 있으며 청년 포털 마이페이지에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자격상실 신고 후에는 취소 불가하여 생애 1회로 제한되는 청년수당에 다시 신청할 수 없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자기활동 기록서 안내입니다. 자기활동 기록서는 카드 사용 내역을 기재하는 것이 아니라 일기 쓰듯 편하게 그간 어떤 활동을 했고 어떻게 지냈는지 정리해보는 기록지입니다. 또한 지급기간 동안 현금을 사용한 내역이 있다면 자기활동 기록서에 반드시 현금 사용 내역을 기재해야 합니다. 자기활동 기록서는 6개월간 총 2회 작성으로 1회차는 2021년 7월 1일부터 7월 10일, 2회차는 2021년 10월 1일부터 10월 10일입니다. 제출 방법은 청년수당 지급 3개월, 6개월 지급 후 각각 한 번씩 서울청년포털 마이페이지 자기활동 기록서 온라인 작성 후 제출하면 됩니다. 필수 이행사항인 자기활동 기록서를 작성하지 않으면 청년수당 지급이 중지되니 일정을 반드시 미리 체크하시기 바랍니다.